Good morning. 오늘은 관리 브이로그. 보통 아침에 운동을 가는데 일어나자마자 일단 물 한 컵 쫙 마셔주고 정말 간단하게 이제 아침을 먹어요. 여기 피비핏이라는 피넛버터 가루 있는데 이게 성분도 되게 괜찮고 이렇게 딱 물에 섞어가지고 딱 만들어준 다음에 바나나랑 같이 먹는 거야. 사과 조금. 이거 바나나랑 피넛버터 먹는 게 진짜 맛있거든. 사과도 피넛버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다. 간단하게 양치만 하고 딱 이렇게 커피, 콜드브루 커피 딱 이렇게 텀블러에 딱 타가지고 이제 바로 운동 가는 거야. 운동하고 와서는 딱 너무 헤비하게 먹지도 않고 요거트에다가 보통 이제 프로틴 그래놀라 만들어서 먹긴 하는데 오늘 지금 만들어 놓은 게 다 떨어져서 헤이씨리 단백질도 굉장히 많고 성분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시판 뭐 프로틴 시리얼, 뭐 그래놀라 이런 것 중에서는 성분이 제일 괜찮은 편이라서 이걸로 그냥 먹는다. 빨리 먹고 씻고 준비해야지. 음. 샴푸부터 해줄 건데 닥터포 헤어. 사실 이제 여름에는 땀 많이 흘리고 막 이러니까 두피 스케일링 자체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해주는 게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게 뭔가 두피 냄새, 머리 냄새가 좀 계속 남아있는 느낌이 있어. 골고루 이렇게 싹 뿌려주는 거야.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얼굴 스크럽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물린 다음에 거품이 많이 나가지고 샴푸도 따로 안 해도 돼요. 이거 쿨링 기능이 있어서 엄청 시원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디는 그 에스네이처 거. 여름에는 이제 아무래도 땀 분비량이 많아가지고 몸드름, 가드름, 등드름 이런 거 많이 생기잖아요. 이런 거 좀 잘 잡아주더라고. 마지막으로 세안은 이제 약산성 클렌저, 그러니까 스킨천사 약산성 클렌저로 이제 마무리를 해줄 건데, 약산성 클렌저인데 세정력이 좀 좋은 편이라서 이제 아침에 이 친구 잘 써주고 있거든요. 그 약산성 클렌저 특유의 그 좀 뭔가 덜 뽀드덕거리고 좀 세정이 좀 덜 된 느낌? 그 느낌이 좀 비교적 적은 편이라서 여름에 샤워할 때도 꿀팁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따뜻한 물로 씻고 나가면 바로 나가는 순간부터 땀이 엄청나잖아. 그러니까 샤워 마지막에는 좀 찬물로 딱 헹궈주면 이제 몸이 열기가 좀 내려가가지고 딱 샤워하고 나왔을 때 땀 나는 게 확실히 좋아져. 견뎌. 마무리로 바디 미스트, 체취 잡고 가드름, 응? 이렇게 좀 울긋불긋한 것들 가드름 잡고 등드름 관리용으로 아주 좋아. 이제 스킨케어를 해야 되는데 사실 어제 압출안 해가지고 이거 하이드로콜로이드 패치를 붙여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붉은기 이렇게 살짝 남아있죠. 엄청 큰 속드름이 생기고 나서 진정되고 나서 생긴 이런 좀 갈색 자국인데 붉은기랑 색소 침착 관리 루틴 알려드릴게요. 일단 매번 추천하는 이거 클레어스 블루드롭이랑 픽셀바이옴, 이거 두 개가 딱 그냥 피부 장벽 회복을 도와주고 딱 이렇게 회복을 딱 촉진해주는 그런 성분들이다. 바로 픽셀바이옴도 피부 회복, 장벽 회복 자체를 엄청나게 촉진해주는 성분이니까 블루드롭이랑 픽셀바이옴 이거 두 가지 조합은 진짜 같이 써주면 피부 컨디션이 진짜 좋아져요. 이제 다음 앰플 발라야 되는데 파티온 트러블 흔적 앰플. 고름이 살짝 가라앉고 나서 그 이후에 발라주기 시작하면 붉은기랑 색소 침착 흔적을 좀 잘 관리가 되는 그런 앰플이거든요. 이게 사실 십오 밀리미터인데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누군가 마켓할 때 좀 싸게 올라왔을 때 좀 많이 사놓는 편인데, 이 친구가 이제 붉은기 색소 침착 잡는데 진짜 좋아가지고 크림도 제가 지금 붉은기랑 색소 침착 관리를 해야 되니까 여름에는 이제 이 친구가 괜찮더라고요. 겔크림이다 보니까 여름에 딱 이렇게 가볍게 바르기도 괜찮더라고요. 선크림은 유기자자 중에서도 좀 피부가 예민한 편이다 보니까 막 따갑지 않거나 눈시림 없고 이런 애들을 좀 위주로 좀 선별해서 쓰고 있긴 하거든요. 요즘 이거 주미소 이거 이번에 나온 건데 잘 나왔더라고. 수분 선세럼인데 진짜 끈적임 없고 늘시름 없고 딱 수분만 채워진 느낌이라서 이 친구를 바르고 톤 커버 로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바르면 딱 수분 딱 채워주니까 밀리지 않고 지속력이 좀 올라가는 느낌이 있더라고. 다들 커버로션 바르기 전에 옷은 좀 입고 바르세요. 왜냐면 커버로션 바른 다음에 옷을 입게 되면 옷에 엄청 많이 묻게 되거든. 그래서 웬만하면 이거 미닉 좀 잘 평소에 데일리로 잘 쓰는데 이번에 듀이셀 이것도 새로 나와가지고 좀 테스트 해보려고. 일단 미닉부터. 미닉은 밀리지 않고 발림성 좋고 좀 커버 잘 되는 그런 친구거든요. 한 가지 팁이 로션이라고 해서 진짜 왕창 짠 다음에 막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도 톡톡톡톡 여기저기 조금씩 조금씩 다 이제 묻혀준 다음에 펴발라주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피부 자극 없이 자연스럽게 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듀이셀. 어, 향이 좀 약간 화장품 냄새 좀 진하게 느껴지긴 한다. 발림은 어, 괜찮은데? 미닉이랑 좀 비슷하긴 하다. 딱 발라봤을 때는 커버력 자체는 미닉이 조금 더 높긴 한데 듀이셀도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요. 마무리는 항상 컨실러. 특히 이렇게 붉은 자국들이 있을 때는 좀 가려주는 게 좀 깔끔하긴 하잖아요. 찍어주고 이렇게 찍어주고 머리 세팅할 때까지 한 이십, 삼십 초 정도만 좀 놔두면 되는데, 그라펜 볼륨업 휘핑 토닉 헤어 토닉 중에서는 제일 세팅력도 좋고 가볍게 쓰기가 진짜 제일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헤어 토닉 하나만으로 좀 스타일링을 좀 가볍게 하고 싶다, 그럼 저는 단언컨대 이 친구가 제일 좋다고 봐요. 되게 자연스럽고 깔끔하게 스타일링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바르고 드라이하면 절대 이런 질감이 안 나오거든. 그리고 이제 머리 세팅했으면 이 상태에서 아까 컨실러 찍은 거 살짝 손으로 콕콕콕콕 옆에 주변에 전체적으로 좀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콕콕콕콕 해주면 붉은기에 좀 많이 잡혔지. 좀 자연스럽게 커버 됐잖아. 아니 사무실 왔는데 오늘 왜 이렇게 더워? 딱 씻고 나와서 출근했는데 이렇게 벌써 막 몸이 찝찝하고 막 좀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데오 시트 딱 이렇게 꺼내가지고 데오드란트 성분 있고 좀 쿨링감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딱 닦아주면은 땀 흘리고 나서도 엄청 뽀송해지거든요. 음? 겨드랑이 이런 데는 좀 잘 닦아주고. 어, 여름에 이런 데오 티슈 하나쯤 꼭 들고 다니면서 어, 이렇게 땀 많이 났을 때 한 번씩 닦아주면 너무 좋아요. 어, 지금 시간이 늦었어. 지금 미용실 예약을 해놔가지고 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급하게 또 가까이서 말하는데 입냄새 나면 안 되니까 구강 스프레이인데 그 입냄새도 되게 잘 잡아주고 그 화한 느낌이 이거 아주 좋더라고. 아, 쌤. 머리를 하러 가서 이제 디자이너 쌤이랑 이번에 어떤 머리를 할지 좀, 좀 상담을 받아봤어요. 스타일의 변화가 크지가 않았어서 좀 색다른 스타일을 하고 싶은 생각은 있었는데 또 막상 할 게 딱히 없더라고요. 남자 머리가 그냥 거기서 다 거기 같아. 이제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 응?
덥잖아 이제.
기장감을 좀 짧게 가져가면서 텍스처감이 살아나는 이런 펌들을 좀 넣어줬거든요. 지금 손질한 게 아니고 이 드라이만 한 상태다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영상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아침에 바르고 왔던 커버로션들 있잖아요. 어떤지 또 이제 비교해서 보여드려야지.
미닉 쪽이 조금 더 톤이 좀 밝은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붉은기 커버가 조금 더 잘 되는 느낌이 있는데 딱 보면은 어, 너 뭔가 발랐구나. 안 그러지 않고서 이렇게 피부가 깔끔할 수 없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근데 반면 듀이셀 쪽은 살짝 붉은기가 붉은 톤이 조금 남아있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붉은 톤을 잡아주는 정도는 조금 더 아래인데 이제 딱 봤을 때는 어 그냥 뭐 안 바른 듯한 엄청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긴 해가지고 올라오는 기름기 양이나 발림 둘 다 너무 좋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붉은기 커버 좀 더 많이 됐으면 좋겠다 음, 하면은 이제 미닉으로 가면 될 것 같고, 더 자연스러운 게 내 일 순위다 그러면 이제 듀이셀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아, 이제 퇴근하고 왔고요. 이제 또 씻어줘야지. 커버로션이랑 다 발랐으니까 또 잘 지워줘야 되겠죠. 요즘 좀 데일리로 좀 많이 쓰고 있는 게 이런 클렌징 밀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 친구들이 좀 초보자들이 쓰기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기름 같은 경우는 유화를 시켜야 돼가지고 그 유화를 잘 못 시키거나 잔여물을 좀 남긴 상태로 그냥 놔두게 되면 오히려 트러블이 좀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밀크는 이렇게 쓱싹 쓱싹 문질러주고 물로 닦아내면 끝이야. 그냥 보통 남자들은 뭐 진한 화장 안 하고 저처럼 선크림이나 뭐 톤 커버 로션 이 정도만 바르시게 되면 그냥 클렌징 밀크 하나로도 충분히 다 지워지기 때문에 클렌징 밀크로 세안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피부에 자극도 안 가고 오히려 좋아. 물만 조금 이렇게 묻혀가면서 이렇게 세안해줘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이 차 세안을 해야 되는데 이 친구 라운드립 거 이거 진짜 순하고 여드름 생겼을 때 진정시키면서 세정력도 좋은 그런 약 알칼리성 클렌저거든요. 저녁에만큼은 노폐물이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약 알칼리로 마무리해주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여름에는 덥잖아요. 더울 때 우리 얼굴도 열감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 이대로 그냥 방치하게 되면 피지 많이 올라오고 이렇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최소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모공 잡는 이런 머드팩 써주고 있는데, 이거 아페리르 제품 제가 계속 추천해왔잖아요. 이게 쿨링감이 진짜 지리거든요. 일반적인 머드팩처럼 알갱이도 없이 되게 부드럽게, 음? 피부에 자극 없이 발리다 보니까 좀 트러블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도 괜찮게 쓸 수 있거든요. 팩 좀 마르고 피지 흡착될 때까지 한 십 분 십오 분 기다릴 건데, 최근에 닌텐도 스위치 투 샀거든요. 제가 게임기는 거의 어렸을 때 플레이스테이션 투, 쓰리 이후로 거의 처음이라서 어 진짜 큰맘 먹고 한번 사봤는데 딱히 취미가 없어가지고 뭔가 일하는 시간 외에 뭔가 나만의 좀 취미생활이든 뭐든 좀 일 생각을 안 할 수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이거 나온다길래 얼른 이제 예약하고 샀거든요. 근데 잘 안 하게 돼. 똑같이 일하고 자기 직전까지 맨날 일하, 일하다 보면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런 마리오 카트나 그냥 혼자 할 만한 거지 사실 어떤 게임을 사야 될지도 모르겠고. 베이비 마리오 귀엽다. 죽어! 죽어! 일 등이다 일 등이다 일 등이다. 피지가 흡착된 상태라서 이렇게 물을 야금야금 묻혀가면서 이렇게 롤링을 해주면 피지 흡착된 피지가 잘려 나오는 거야. 씻어내니까 더 시원해. 와, 일단 다 씻어내고 샤워까지 하고 스킨케어 알려드릴게요. 아침이랑 똑같이 클레어스랑 픽셀바이옴. 아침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두 개가 피부 재생을 좀 촉진시켜줘가지고 어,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나 이렇게 데일리로 피부 관리용으로도 좋긴 한데 붉은기나 색소 침착 있어서 빨리 피부 회복을 촉진해야 된다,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치트키거든요. 픽셀바이옴으로 피부 미생물 균형을 회복시켜주는 거야. 우리가 피부 미생물까지 생각하게 될 날이 올 줄은 진짜 저도 몰랐는데 효과가 좋은 걸 어떡해. 딱 이거 두 개를 발라주면은 피부 재생시킬 준비 완료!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사실 이 다음에 바로 그냥 크림을 발라도 되긴 하는데 저는 아침이랑 똑같이 이거 흔적 앰플, 흔적 붉은기 잡아주면서 색소 침착 관리까지 같이 되는 친구라서 이럴 때 발라주기 좋거든요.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붉은기 색소 침착 있을 때는 좀 장벽 회복을 위해서 장벽 크림을 발라주긴 하는데 제가 전체적으로 약간 조금 울긋불긋한 느낌이 좀 있긴 하거든요. 여기 붉은기도 있고 이럴 때는 전 개인적으로 조금 진정 크림 위주로 좀 발라주긴 해요. 제가 맨날 추천하는 이거 한율 어린쑥, 이게 진짜 진정 효과 질이거든요. 음, 이거 진짜 그냥 데일리로 진정 크림으로 바르기 너무 좋은데 이렇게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진정 크림뿐만이 아니라 장벽까지 관리해줘야 된다 했잖아요. 판테놀 연고 이거를 슬쩍 섞어주는 거야. 섞어서 얼굴에 발라주면은 피부 진정도 시키면서 장벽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이거 피부 컨디션이 진짜 좋아져요. 어떤 크림이든 그 디판테놀 연고를 같이 섞어서 쓰면 장벽 관리까지 된다 이거야. 이게 애초에 발림성이 되게 좋게 나온 연고다 보니까 어떤 크림이랑 섞어도 잘 섞여지거든요. 피부 장벽 관리 좀 신경 쓰고 싶으시다, 일단 디판테놀 연고를 먼저 구입을 해보셔서 기존에 갖고 있던 크림이랑 섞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거예요. 붉은기 흔적자부터 연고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일단 붉은기에는 이거 리들샷, 이게 spicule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흡수를 도와주는 그 리들이 들어가 있어서 좀 깊숙하게 진정 성분이 좀 전달이 되는 느낌이 있고, 까무잡잡한 애들 이거는 바이 오디티디. 물론 약국 연고 같은 게 효과가 좋겠는데 저는 요즘 이거 좀 까무잡잡한 거 회복시키는데 좀 효과가 좋더라고요. 요즘 살짝 발라주면 끝이야. 물론 이게 어떤 분들한테는 많고 좀 복잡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이게 사실 진짜 맨날 맨날 하는 루틴 그대로 진짜 가식 일도 없이 그냥 다 보여드린 거거든요. 사실 제 채널 모토가 우리 모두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거든요. 저도 옛날에 뭐 좀 뚱뚱했었다 보니까 자존감도 낮아서 피부도 여드름 엄청 맨날 폭탄 터져 있었고 다 알고 있으니까 뭔가 더 우리 모두가 더 나은 내일을 살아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긴 하거든요. 뭐 한 분이라도 조금이라도 달라지는 모습을 본인이 체감하게 되면 제 영상을 통해서 그럼 저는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정말 좋을 것 같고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도 정말 뿌듯하게 운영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영상을 진짜 초현실적인 하루를 찍었는데 뭐 별거 없죠. 단순하고 단순한 관리 브이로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 다들 조심히 들어가셔요.